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선에 이어 지방선거에서도 대구 경북은 보수의 아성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기초단체장 세 곳을 제외한 전 지역을 석권했고 더불어민주당 초라한 성적표를 받았습니다.
민주당의 고질적인 인물난과 공천 내용 등으로 예견된 일이었지만 일당 독재와 정치적 다양성 실종이라는 아쉬움은 이번 선거에서도 재현됐습니다. 첫 소식 김용우기자입니다.
시도민들은 정권 견제보다 국정 안정을 택했습니다. 전국적인 인지도를 내세운 홍준표 당선인은 전국 이 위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대구시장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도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득표율을 기록하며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끊이지 않는 공천 파행 논란과 잡음으로 무소속 후보들의 돌풍이 예고됐지만 결과는 미풍에 그쳤습니다. 대구에선 재선과 삼선을 노리는 중구청장과 달서구청장이 무투표로 당선됐고 나머지 여섯 곳도 국민의힘 후보들이 여유 있게 승리했습니다. 스물세 명을 뽑는 경북 지역 시장군수 선거에서도 의성과 영천, 울릉 세 곳을 제외한 스무 곳을 석권했습니다. 대구시의회는 서른두 석 가운데 서른한 석, 경북도의회는 예순한 석 중 쉰여섯 석을 국민의힘이 싹쓸이했습니다. 풀뿌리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기초의회마저 국민의힘 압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진보정당은 명맥이 끊겼고 정치적 다양성을 위해 시범 도입된 수성구 마와바 중대선거구에선 민주당 후보가 각각 한 명만 당선되는 데 그쳤습니다. 대구 수성구을 보궐선거도 같은 지역구에서만 삼 세판에 나선 국민의힘 이인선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기초단체장 그리고 광역의원 같은 경우는 잘못할 경우에는 언제든지 유권자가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지역 현안을 잘 챙겨주시고 지역 발전을 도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대구 경북은 새 정부 출범과 함께 국정안정론에 힘을 실어줬지만 다른 정당이 넘볼 수 없는 보수의 벽은 더욱 견고해지고 일당 독점 체제로 회귀한 셈이 됐습니다. TBC 김용우입니다.